오늘 저희가 성경대탐험 민수기 16장에서 20장 말씀, 이 말씀을 저희가 함께 오늘 살펴보면서 말씀을 좀 나눠보고자 합니다. 그 마가릿 대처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 마가릿 대처, 그 영국의 여자 총리죠. 이 사람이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생각을 조심해라, 말이 된다. 말을 조심해라, 행동이 된다. 행동을 조심해라, 습관이 된다. 습관을 조심해라, 성격이 된다. 어떻게 보면 모든 우리의 행동의 그 첫 번째 시작은 이 생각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생각이 어떤 말을 하게 되고 그 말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가게 되고 그 삶이 우리에게 습관이 되고 그 습관이 계속 형성되면 어느샌가 내 성격이 돼버리게 되죠. 저희가 오늘 계속하여 이 민수기 말씀을 나누고 있죠. 레위기 출애굽기에서부터 계속 시작된 이 민수기, 특별히 여기에 나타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요, 그들은요, 그들이 뱉은 말대로 행동해요. 그들이 뱉은 말대로 주저앉고요, 그들이 뱉은 말대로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것이 오늘 특별히 민수기 16에서 20장 말씀에서도 동일하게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한번 보면요, 이 16장에서 20장까지의 말씀을 저희가 간단간단하게 모든 것을 다룰 수는 없고 특별히 이들의 그 생각, 그 다음에 그들의 말, 그로 인한 결과라고 하는 이것을 이 내러티브, 이야기 중심으로 하여서 저희가 함께 좀 말씀을 살펴보고자 해요. 먼저 보면요, 지금 앞에 스크린에 띄워드렸지만 민수기 16장부터 20장까지 말씀은요, 약간 수미상관입니다. 이 수미상관이라고 하는 게 무슨 뜻이냐면요, 앞에서의 사건과 뒤에서의 사건, 특별히 16장부터 20장까지가 16장에서의 사건과 20장에서의 사건이 비슷하게 진행되는 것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죄를 짓고 심판을 받아요. 그래서 저희가 앞에 보여드린 걸 보면요, 자, 백성들의 반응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의 16장 말씀을 보면 이들이 이스라엘 백성, 특별히 고라와 그를 따르는 이 사람들이 모세와 아론에게 가서 따져요. 왜 따지냐면요, 왜 너네가 우리들의 지도자가 되어야 하냐? 우리도 레위 자손이고 우리도 하나님이 택한 백성인데 왜 우리가 니네 말을 들어야 되냐? 너네만 하나님이 택한 사람이야? 우리도 레위인이다. 왜 너네만 하나님께 제사 지내야 되냐? 그게 불만이었어요. 그러니까 사회적으로도 종교적으로도 지도적으로도 이들은 그게 너무 불만이었습니다. 특별히 고라가 굉장히 큰 불만을 가져요.
그래서 선동을 하기 시작하죠. 모세와 아론, 걔네들 부족한 것 같은데 왜 걔네가 우리들의 지도자가 돼야 돼? 야, 우리가 나랑 마음 맞는 사람들 모아서 우리가 가서 이야기를 하자. 그게 몇 명이었냐? 지휘관 250명이 같이 마음을 같이 해요. 그래서 앞에 스크린 보시면요, 백성들의 반응을 보면 어떤가요? 16장 모세와 아론의 지도권에 대한 반역과 원망을 합니다. 근데 민수기 20장 가면요, 백성들이 또 원망을 해요. 뭐로 원망을 하나요? 이번에는 물이 없어서 불평과 원망을 합니다. 자, 그리고 특징을 또 밑에서 보면요, 반역자와 불평자들이 나오죠. 16장에서는 고라와 다단, 아비람과 온 250명의 지휘관이라면 20장에서는 전 회중이 반역자와 특별히 불평해요. 자, 지도자의 반응이 나와요. 16장에서는 모세와 아론이 간구하지만 20장에서는 어떻게 하나요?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죠. 말하라 하는데 반석을 지팡이로 칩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심판이 동일하게 이루어집니다. 땅이 갈라져서 고라가 죽고 불이 나와서 250명 죽고 염병으로 14,700명 죽고, 민수기 20장에 가서도 똑같이 모세도 하나님께 심판을 받죠. 그게 뭡니까? 가나안 입성을 금지당해요. 그리고 16장에서는 반역에 주동한 자들이 죽었다면 20장에서는 아론이 죽고 미리암이 죽어요. 지도자들이 죽습니다. 다시 말해서 16장과 20장에서 불평하는 대상들은 똑같은데 이들이 실수이자 또 이들이 이 지도자에 대한, 특별히 이 지도자들에 대한 반응에 따라서 하나님께 동일한 심판, 다시 말하여 불평, 해결, 그런 다음에 하나님의 심판, 이러한 상관이, 수미상관이 16장과 20장이 동일하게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수미상관적인 요소라는 것을 저희가 좀 생각을 해보면서요, 16장부터 저희가 한 장씩 한번 이 생각에 근거하여서 말씀을 좀 나눠보고자 해요. 먼저 보면요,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16장에서는요, 모세와 아론의 권위에 이 레위 지파의 고라와 르우벤 지파의 다단과 아비람과 온이 당을 짓고 모세와 아론에게 반역합니다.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이 모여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분수에 지나도다. 회중이 다 각각 거룩하고 여호와께서도 그들 중에 계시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총회 위에 스스로 높이느냐. 지금 아론과 모세는 자신들을 스스로 높인 적이 없어요. 하나님이 세워주셨죠.
그러나 이들을 끌어내리기 위하여 당짓는 사람들, 특별히 그 생각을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맡기신 그 일들, 분명히 고라 자손은 고라에게, 모세와 아론은 모세와 아론에게 맡기신 일들이 있는데 그 이상의 것들을 생각하는 사람들을 보면요, 어떻게든 끌어내리고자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특별히 고라 자손 같은 경우에는요, 고라는요, 레위기에서 이 고핫 자손으로서 성막기구를 맡은 이 운반자 자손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중직자죠. 다 중직자이지만 특별히 성막 안에 기구를 들고 가야 되는 조금 더 특별한 사람. 근데 지금 그런 사람이, 이런 자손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모세와 아론에게 반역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들은요, 지금 자신들에게 맡겨진 것이 우습습니다. 별로 그것에 대한 감흥이 없어요. 자신에게 맡겨졌다라고 하는 그 사명에 대한 감사가 아니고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남의 떡이 더 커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것만 만족할 수 있는 그 마음이 있는 게 아니라, 왜 나에게는 이것밖에 안 맡겨? 왜 쟤는 나보다 더 많은 것을 맡겨? 쟤나 나나 다른 게 뭐야? 나도 레위지파, 쟤도 레위지파인데 봤더니 쟤네보다 우리가 더 잘하는 것 같아. 그게 불만이에요. 다시 말해 이 제사장 직분을 탐하는 교만에서 비롯된 심판이었다는 것이죠. 그게 이들에 대한 최대의 과오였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나요? 이들이 결국 하나님 앞에 모조리 심판을 당합니다. 고라 자손과 그 일당은 땅이 갈라져서 그대로 스올로 내려가고 떨어진 거죠. 250명 그들과 함께 마음을 같이 했던 사람들은 향단에서 불이 나와서 다 살라 죽여버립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지켜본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모세 아론 너네가 쟤네들을 죽였다라고 하면서 원망하자 하나님이 거기에서 또 진노하셔서 이들에게 염병을 내리시죠. 그렇게 죽은 사람이 몇 명인가요? 14,700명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남의 떡이 커 보이는 것, 그것도 어디에서부터 시작했다라고 볼 수 있냐면 생각입니다. 만족하지 못하는 것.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것을 만족하지 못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어느 순간 내 안에 있는 어떠신가가, 그것이 때로는 교만이, 모세 같은 경우에는 분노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맡기신, 말씀하신 그 어떠한 것을 넘어가 버리니까 그게 그들에게 죄가 되는 거예요. 그게 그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못하는 죄가 되는 겁니다.
민수기 20장에서는 어떤 죄를 범하나요? 수미상관이라고 말씀드렸죠. 이들이 목이 말라서 모세와 아론에게 불평을 해요. 모세가 여호와께 나아가는 것까지는 너무나도 잘했어요. 좋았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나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모세야 반석에게 말해라. 근데 모세의 마음은 뭐가 가득해요? 분노가 가득합니다. 야, 우리가 너네한테 물을 내게 하랴. 하나님은 말하라 그랬는데 그의 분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선을 넘어버려요. 그게 무슨 행동이었나요? 지팡이로 반석을 때리는 거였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 그 이상의 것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행동하는 그 모든 행동과 생각은요, 우리의 마음에서부터 생각에서부터 비롯된다는 거예요. 예전에 담임 목사님께서 이제 예화로 말씀해 주셨던 것 중에 한 교회에서 나도 교수고 너도 교수인데 왜 우리가 너 말 들어야, 당신 말 들어야 되냐? 누구와 같습니까 지금? 고라 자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그래서 교회에서요, 또 여러분들에게 사명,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그것이 어떠한 사명이든지 간에요, 그것에 먼저 하나님께 감사만을 남는 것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광을 범하지 않게 만드는 제어장치가 된다는 걸 기억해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맡기신 그 이상의 일을 생각하게 돼버리면요, 그 이상의 것을 행동하게 돼버리면요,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은 오늘 고라 자손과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분명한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 세우셨어요. 어린아이에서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또한 직분을 통하여서 각 사람의 사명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세우셨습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목자가 됐든 누가 됐든 전도사가 됐든 자신의 마음에 쏙 들지 않을 수도 있어요. 사람이잖아요. 모세와 아론도 이스라엘 백성들 마음에 안 들어서 지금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다고 할지라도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지켜야 된다고요? 생각을 지켜야 됩니다. 말을 지켜야 돼요. 행동을 절제해야 됩니다. 그렇지 못하면요, 오늘 고라 자손과 같이 하나님이 진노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요, 이렇게 선을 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는 게 뭐냐? 얘들아, 내가 너에게 한 번 더 기회를 줄게. 그 증표를 너에게 보여줄게. 사실 모세와 계속 대면하여 말하였고 모세와 아론과 함께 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너희가 그렇게 불만이냐? 내가 너희에게 모세와 아론을 특별히 구별했다라는 증표를 보여줄게. 그게 무슨 사건일까요? 17장의 아론의 쌍난 지팡이에요. 야, 너네 12지파 12족장들 지팡이 다 가지고 와. 다 갖고 와라.
말씀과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 중에서 각 조상의 가문을 따라 지팡이 하나씩을 취하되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대로 그 모든 지휘관에게서 지팡이 12를 취하고 그 사람들의 이름을 각각 그 지팡이에 쓰되. 계속 읽어볼게요. 레위의 지팡이에는 아론의 이름을 쓰라. 이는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각 수령이 지팡이 하나씩 있어야 할 것임이니라. 또한 8절 말씀이요. 이튿날 모세의 증거의 장막에 들어가 본즉 레위 집을 위하여 낸 아론의 지팡이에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구 열매가 열렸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자꾸 모세와 아론을 대적하는 이 이스라엘을 보면서 지금까지도 내가 너희에게 보여주었지만 너희가 자꾸 믿지 못하니까 너에게 확실한 증거를 보여줄게. 그게 뭐예요? 아론의 쌍난 지팡이입니다. 살구 열매가 열리는 이 쌍난 지팡이에요. 그리고 그것을 두라고 어디에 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언약궤 앞에다가 두라고 말씀하세요. 언약궤 앞에 두어서 이스라엘의 죄를 막으라고 말씀하세요. 17장 10절 성경책을 한번 볼까요? 17장 10절. 민수기 17장 10절 같이 한번 말씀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의 지팡이는 증거궤 앞으로 도로 가져다가 거기 간섭하여 반역한 자에 대한 표징이 되게 하여 그들로 네게 대한 원망을 그치고 죽지 않게 할지니라. 아멘. 살구나무 이 아론의 쌍난 지팡이를 언약궤 앞에다가 두라고 하는 것은요, 모세와 아론의 권위를 인정해 주시는 것과 더불어 누구를 위한 거라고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한 겁니다. 너희가 자꾸 원망해서 나에게 죽음을 당하지 않도록 그것을 두어서 기억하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여 너희가 품을 생각만 품으라는 겁니다. 너희가 자꾸 나에 대한 권위에 도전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세운 사람, 내가 있게 한 사람, 그가 부족하든 그가 어떠하든 그가 연약하든 그가 배우든 못 배우든 상관없이 내가 세웠으면 그에 대한 권위에 너희들은 순복하라는 거예요. 그것에 대한 순복이 아니라 반역을, 그를 거역하는 것은 곧 하나님에 대한 반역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들을 위한 것이요, 또 그들의 생각을 하나님께서 바로 지켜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하나요? 너희는 너희의 할 일이 있다. 18장입니다. 모세와 아론은 모세와 아론이고 레위인들아 너희들에게 맡겨진 일에 너희는 충성하라는 거예요.
남의 떡을 넘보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가 마땅히 생각해야 될 것만 생각하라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의 배려이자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5절 말씀 앞에 함께 같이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이와 같이 너희는 성소의 직무와 제단의 직무를 다하라. 그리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미치지 아니하리라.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너희의 형제 레위인을 택하여 내게 돌리고 너희에게 선물로 주어 회막의 일을 하게 하였나니 너와 네 아들들은 제단과 휘장 안의 모든 일에 대하여 제사장의 직분을 지켜 섬기라. 내가 제사장의 직분을 너희에게 선물로 주었은즉 거기 가까이 하는 외인은 죽임을 당할지니라. 아멘. 너희는 너희 일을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요, 크고 작은 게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에 대해서 충성하느냐 충성하지 않느냐에 있는 거예요. 지금 저희가 이제 임직을 또 앞두고 있고, 또 지금 이미 임직 받으신 분들도 있어요. 목자로 세우신 분들도 있고, 목장에서 같이 나눠야 되시는 분들도 있어요. 선교회에서 섬겨야 되시는 분들이 있고, 또 각지 각처에서 섬겨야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가요? 우리가 있는 그 자리에서 마땅히 맡겨진 일만 하라는 거예요. 불만 품지 말라는 거예요. 불평하지 말라는 거예요. 생각으로 하나님에 대해 원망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더 잘할 수 있는데라는 생각조차 하지 말라는 거예요. 너에게 맡겨진 일에만 그냥 감당하라는 거예요. 그게 누구를 위한 것이라는 건가요? 나를 위한 거예요. 자기 자신을 위한 겁니다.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맡겨진 사명을 감당할 때 각자에게 하나님께서 그 일에 대하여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그게 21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이스라엘 11조를 레위에게 기업으로 다 주어서 그들이 하는 일, 곧 회막에서 하는 일을 갚나니. 누가 갚아주신대요? 하나님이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해야 되는 건 무엇인가요? 맡겨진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인 겁니다. 충성인 거예요. 그러면서 마지막에 또 한 번 말씀하시죠. 너희는 너희 일을 해라. 23절 같이 읽어볼까요? 그러나 레위인은 회막에서 봉사하며 자기들의 죄를 담당할 것이요 이스라엘 자손 중에는 기업이 없을 것이니 이는 너희 대대의 영원한 율례라. 아멘.
그렇습니다. 생각으로, 행동으로, 우리의 입술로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을 넘어보지 않고 남에게 맡긴 것을 넘보지 않고 나에게 주신 것을 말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누구를 위한 말씀인가요? 나를 위한 말씀입니다. 모든 말씀은 나를 위해 주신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바깥으로 뻗는 게 아니라 나에게 뻗어져요. 다른 사람이 들어야 될 말이 아니라 나에가 들어야 되는 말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남이 들어야 될 말이라고 생각하니까 이들이 이 말씀을 가지고 판단해요. 신약시대에 가서 누가 판단하나요? 바리새인들이 판단해요. 이 판단이 도를 넘어가니까 누구를 판단할까요? 예수님을 판단합니다. 율법을 가지고 예수님을 판단해요. 여러분, 도를 넘는다는 것, 생각을 넘는다는 것은요, 그만큼 위험한 거예요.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을 판단하게 되는 어리석음을 범하게 됩니다. 그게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조심해야 되는 겁니다. 말을 조심해야 되고요. 생각을 조심해야 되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결의식을 행하게 하십니다. 그게 민수기 19장이에요. 붉은 암송아지의 죄라고 하는 것이 이제 나오게 되는데요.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이 민수기 19장에서 이 시체를 만진 자들에 대하여 부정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죠. 여기에서 시체를 만진 자들에 대한 부정에 대해서 말씀하신 이유가 뭐냐면요. 16장에서 무슨 사건이 일어났나요? 16장에서 고라 말고 염병으로 누가 죽죠? 이스라엘 백성이 죽죠. 시체가 17,400명이 생깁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회중에서 어찌 되었든 장사를 지내야 돼요. 시체를 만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부정을 위하여서 하나님께서는 19장에서 이 붉은 암송아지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그들의 정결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장면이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시체를 만진 자들에 대해서 19장 11절부터 쭉 말씀을 하시는데 12절에 특별히 그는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제물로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그리하면 정하려니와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면 그냥 부정하다. 그래서 정결하게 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 19장에 대해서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와 참 이 반역하는 이스라엘에 대하여 계속하여 어떻게든 정말 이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든 이끌어 가시고 어떻게든 당신의 언약을 지키고자 하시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인애를 볼 수 있는 거예요. 사람은 어떻습니까? 사실 이만큼만 안 들었으면요, 새 출발하는 게 맞아요. 그렇죠. 지금 몇 번을 반역합니까? 지금 이들이 못 본 게 아니잖아요. 16장 바로 앞전에 누가 있었어요? 미리암이 반역해요. 아론과 미리암이. 그렇죠. 14장에 미리암과 아론이 반역해서 그들이 어떤 결과를 받았는지 그들이 보잖아요. 미리암이 나병에 걸려서 거의 반이 썩어 문드러지는 거를 봐요. 일주일 동안 회막 바깥에, 이들 진 바깥에 있다가 다시 돌아오는 거를 이들이 봅니다. 근데 16장에 지금 또 뭐래요? 또 반역해요. 사실 이쯤 되면 정말 새 출발하는 게 맞아요. 모세를 통해서 다시 시작하는 게 오히려 더 쉬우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비와 하나님의 인애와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신실하신 언약의 말씀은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신다라는 것을 이 중간중간에 나타나는 정결 예식을 통하여서 계속하여 발견하게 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부정하냐? 죄를 깨달아라. 그리고 깨끗해져라. 부정하냐? 죄를 깨달아라. 다시 깨끗해져라. 하나님의 한량없으신 은혜인 것이죠. 그리스도 예수를 통하여서 오늘날 우리들에게 그리스도 예수를 통하여서 날마다 부정하여지는 자가 회개를 통하여 예수님의 보혈을 통하여서 깨끗해지라는 거예요. 회개하라는 겁니다. 우리의 삶은 각종 부정에 차 있어요. 구원을 받았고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았지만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서 정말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열매가 얼마나 있는가 고민해보고 하나님께서 받지 못하실 만한 열매는 얼마나 많은가라고 고민해봤을 때 받지 않으실 만한 열매가 압도적으로 많을 거예요. 왜요? 우리의 인간의 육신은 죄를 짓기에 너무 적합합니다. 죄를 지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민수기 중간중간에 나오는 게 말씀이 뭐예요? 정결하라는 겁니다. 다시 씻겨지라는 거예요. 피에, 제사에, 오늘 우리들에게 그리스도 예수의 보혈에 씻음 받으라는 겁니다. 한 번 단번에 영원히 깨끗하게 하는 완전하게 정결함과 동시에 우리가 매일의 삶 속에서 범하는 자범죄를 날마다 회개하며 주님의 거룩하심을 더욱더 닮아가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마음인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수미상관처럼 민수기 20장에 모세가 므리바의 샘물에서 죄를 범하고 미리암과 아론의 죽음이 나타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백성들의 불평 속에서 이 지도자 모세와 아론이 하나님의 명령을 온전히 따르지 못하여 결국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는 거죠. 대제사장 아론이 죽고 이제 그의 아들에게로 넘어가게 되는 세대가 교체되는 것이 이 민수기 20장에서 나타납니다. 물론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에는 율법의 이제 대표자라고 하는 것, 율법으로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하여 그런 것도 물론 맞지만, 그것과 더불어서 모세가 하나님 앞에 분명히 선을 넘은 것도 맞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옳고 그름을 정확하게 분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회개하는 자는 한없이 받아주시는 분이시지만 도를 넘고 회개하지 않는 자는 철저히 하나님의 그 공의가 배제시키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용서함을 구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은혜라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확신해야 되는 겁니다. 회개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서 떨어뜨릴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거룩하심을 닮아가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기 위하여서, 또한 온전한 순종을 따르기 위하여서요, 우리는 날마다 주님 앞에 무릎 꿇어야 됩니다. 오늘 오전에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무릎 꿇어야 되는 거예요. 문제가 생길 때마다 그것이 내가 분노하는 감정이든 해결할 수 있는 감정이든 해결할 수 없는 감정이든 그저 하나님 앞에 무릎 꿇으러 나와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자꾸 기도하러 나와야 됩니다. 자꾸 교회 나와서 기도하러 나와야 돼요. 일주일에 잠깐 나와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어떻게 성공하면서 살아가나요? 일주일에 한 번 기도하면서 한 번 예배드리면서 어떻게 승리하면서 살아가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보는데도 실패합니다. 그들을 인도해 나아가고 있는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보고 하나님께서 모세를 친구처럼 여기는 것을 보면서도 실패해요. 하물며 우리는요? 우리는 어떤가요? 우리는 지금 무엇을 바라보면서, 무엇을 생각하면서, 무엇을 품으면서, 누구를 바라보면서 살고 있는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가? 여러분, 그것을 우리가 이 민수기 말씀을 통하여 다시 재발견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 말씀이 발견돼야 됩니다. 내 자신의 현 주소가 발견되어야 돼요. 지금 나는 다른 사람을 보면서 불평하는 자는 아닌가?
내 목장에 목자를 보면서 불평하지는 않는가? 또 어떤 중직자든 재직자를 보면서 저 사람을 왜 저렇게 하는가? 그를 보면서 불평하지 않는가? 하나님은 지금 우리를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나를 보고 있어요. 저와 우리 성도 여러분, 말씀을 통하여 자기 자신을 보시기를 소망합니다. 나를 보시기를 바라요. 불평은요, 외부를 보면 불평합니다. 남을 보면 원망해요. 나를 보면 부끄러운 겁니다. 나를 보면 자랑할 것이 없는 거예요. 나를 보면 이런 나를 사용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밖에 할 수 없는 겁니다. 나를 보면 자꾸 자꾸 나와 무릎 꿇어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 자기 자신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발견하시고 품어야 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마시고 다른 사람을 보며 비교하지 마시고 그들을 판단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어떻게 판단하시는가, 그것에만 몰두하여 살아가는 삶, 그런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